옆집에 누구 왔는데, 그 전에 집에 왔을 때 뭔가 글 같은 거 올리고 싶어졌던 것 같은, 그 여자 오게 되고, 그 마트에서 여자 보게 되고, 그 오리오, 그 과자 고르게 될 때처럼 뭔가 그런 식으로 뭔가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런 생각 드는 겁니다. 뭐 아침에는 뭔가 하려고 할 때 그 방해하는 사람이 있었다면은 지금 그 어떤 사람 같은 걸 붙여갖고는 생각 같은 거 조정해갖고는 하게끔 만드네. 그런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뭔가 했을 때 괴롭히는 세력이 그렇게 하는 거면은 올렸다가 지우죠. 그 시간만 낭비하는 게 되고, 또 그 안 좋은 경우에는 뭐 헬기 추락 같은 그런 것도 나지 않습니까? 헬기 추락 같은 거 하려겠다가 그 지우게 되면은 승란정 화재가 그런 식 아니었습니까? 그거 올렸는데 그 하려고 했는데 괴롭히는 세력들이 이제 그거여갖고는 올렸다가 지웠던가 그거여갖고 그 올렸는데 그 누리웹인가 TC인사입인가 거기다 올렸는데 이제 거기다 올리고 나니까 실종하는 그림이 1시간 중에 이제 막 형이 말 들으라는 듯이 그 2층에서 바닥 찍는 그 영리 사이트 글 같은 거 올리면은 소리 크게 들리는 세력들이 그것들이 말 들으라는 듯이 이제 형 조정해갖고는 그때 그걸 인터폰 고친다면서 컴퓨터 끄라고 했던 것 같아. 근데 안 끄고 했는데 컴퓨터 전기 나가네. 그 집에 전기 나가면서 컴퓨터 꺼지네. 그런 거 있었는데 나중에 잔불 정리하면서 잔불 정리인가 뭔가 그 다시 들어갔다가 사고 당했다고 그런 기사 보게 되죠. 1시간 실종하던 그림인데 다 못 그리고 다시 켜졌을 때 나중에 다시 그렸었는데 지금 그거랑 비슷한 상황이 이제 전화 통화하고 뭔가 떠벌떠벌거리고 있는 이런 말 같은 거 나오는데 그때 형이 딱 들어오는 거죠. 그 글 같은 거 붙이려고 할 때 사람 있듯이 글 적으려고 하는데 사람 있듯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. 딱 들어오는 거죠. 말 못하게 말해야 되는데 소리 들리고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 똑같이 드는 거죠. 그 밖에서 그렇게 하는 거랑 똑같이 하는 거다고 지금. 그 물질 나가는 장소에 사람 있듯이 지금 막 말 같은 거 막 하는데 사람이 딱 온 거죠. 이제 위협감 같은 거 느끼고 그냥 이런 상태에서 어떤 욕 같은 거 하면은 그거 하는 거죠. 욕이라도 하면은 그 위협하는 그런 것에서 벗어난다고 해. 어떤 곳에다가 글 적으려고 할 때 악플이나 뭐 그런 거 보고 위협감 느끼는 그런 거 있으면은 그 IT 암살이나 그 김대장 실종, 히말라야 김대장 실종 그런 사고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. 네, 아침에 그런 비슷한 거죠. 저 지금 막 뭘 전화 통화하는 사람이 그 3시 되면 만나지는 사람 그런 사람이고 마주치기 싫은 그런 사람이고 지금 그런 비슷한 거가 지금 형이 그거죠. 담배 피면서 뭔가 해야 할 장소에 위협하는 그런 역할하는 사람 그런 거죠. 이제 그 상황을 만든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을 때 사고 발생한다고 하면은 이런 이렇게 똑같은 상황 또 만들어 또 사고 발생하게 만든다는 거죠. 계속 해야 될 거 못하게 방해하는 식으로.